시민들을 직접 찾아 나서는 지자체장들이 늘고 있습니다. 주요 시책을 설명하고 추진 성과를 알리는데 그 어느 지자체보다 적극적인 곳이라는데요. 경기도 의왕시라고 합니다. 김성제 의왕시장과 함께 민선 팔 기 의왕의 어제, 오늘 그리고 내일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김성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민선 팔 기 삼 주년을 맞았습니다.
네,
삼 년 딱 지나고 나시니까 어, 가슴에 품은 소회, 예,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드실 것 같은데 시청자 여러분께, 의왕 시민께 좀 말씀을 드린다면요.
네, 네, 네.
음.
네, 우리 존경하는 의왕 시민 여러분, 그리고 오비에스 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성제 의왕시장입니다. 제가 민선 팔 기 시장으로 취임한 지 엊그제 같은데 정말 시간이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코로나 사태 이후, 어, 침체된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고, 그리고 우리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습니다. 우리 천여 명의 공직자와 함께 열심히 뛴 결과, 어, 의왕시의 많은 곳곳에 변화와 발전이 있었고, 어, 특히 우리 의왕시가 전국에서 손꼽히는 살기 좋은 도시로 도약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삼 년에 그동안 <laughs> 뒤돌아보셨는데 지역경제 얘기는 저희가 후반부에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네.
어, 손꼽히는 살기 좋은 도시, 그러면 이제 성과들도 있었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잘한 것도 많은데 아쉬운 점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소개해 주신다면요.
네.
예.
어, 제가 민선 팔 기 시장으로 취임하면서 팔십일 개의 공약 사업을 약속을 드렸습니다. 아, 그동안에 오십오 개의 사업을 다 마무리를 했고, 현재 공약 이행률은 구십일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약을 잘 지켰다고 해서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 년 연속 최우수 등급인 에스에이 등급을 받았습니다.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 중에서 에스에이 등급을 이렇게 사 년 연속 받은, 어, 시군은 우리 의왕시를 포함해서 세 개의 자치단체에 불과하다고, 어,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감사하고 앞으로 더욱더 잘해야 되겠다는 다짐을 해봅니다. 그동안에 많은 성과가 있었는데 무엇보다도 우리 의왕시의 오랜 숙원 사업들이 어, 대부분 다 해결이 됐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러한 이제 특히 이제 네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의왕시는 국철 일 호선 의왕역 하나밖에 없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 시민들이 이 철도 지하철역을 빨리 유치해달라는 게 오랫동안의 숙원 사업이었는데, 이번에 인덕원 동탄선, 올곶 판교선, 지티엑스 신호선 세 개 노선이 작년에 모두 다 동시에 착공식을 가졌습니다.
예.
아, 특히 인동선과 올판선은 작년 팔월 달에 착공식을 갖고 현재 본격적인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천이십구 년 말까지 다 완공될 것 같습니다.
몇 년 안 남았네요. 예.
현재 사, 오 년 넘었죠. 예.
예, 알겠.
네.
참고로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 말씀드리면 김성제 의왕시장께서 프롬프터 없이 <laughs> 그냥 얘기하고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워낙 이렇게 줄줄 나오셔서 프롬프터가 앞에 있어서 뭘 보고 읽으시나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고요.
아, 네. 네, 예, 네. 네.
첫 번째는 먼저 복선전철 얘기하셨고, 두 번째 성과.
네. 어, 두 번째는 이제 종합병원인데요. 우리 의왕시가 인구 십육만 명의 이제 조그만 도시입니다.
예.
그래서 아직까지 종합병원이 없는데 십여 년 전부터 준비했던 이제 종합병원 유치 사업이 드디어 이번에 이제 성공을 해서 이 본계약까지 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문화예술회관이 또 역시 우리 문화예술인들의 오랜 숙원 사업인데 작년 이월 달에 착공식을 갖고, 어, 내년 유월 달까지 모두 준공이 되면은 우리 시민들의 문화예술의 향유 기회가 더욱더 높아질 걸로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랫동안 또 답보 상태에 있었던 우리 의왕시는 이제 그린벨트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대부분 많이 이제 이렇게 개발이 되고 있는데 마지막 남은 큰 이제 필지가 오전 왕곡지구입니다. 아, 작년 십일월 달에 국토교통부 장관이 예, 공공주택지구로, 어, 우리 의왕시 오전 왕곡지역을 지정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 이제 지금 현재는 밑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앞으로 만 오천 세대의 친환경 주거단지를 개발하고 그리고 의료 바이오 등 첨단 산업단지를 복합적으로 개발할 계획입니다. 아, 이게 이제 주요한 네 가지 성과이고요. 그리고 아쉬운 점이 있다 그러면은 우리 의왕시가 현재 시의회 관계에 있어서 여소야대의 구도입니다. 여소야대의 구도다 보니까는 어떤 일을 하려고 해도 시에서 반대하고 하면은 무산되는 경우도 있고 지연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특히 이제 우리 의왕시에 필요한 산업진흥원을 우리 중소기업이라든가 상공인들 위해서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조례가 지연이 되면서 이게 또 답보 상태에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 아이들 위한 미래교육센터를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것 또한 역시 이제 시에서 반대를 하면서 지금 현재 이제 답보 상태에 있는데 앞으로 시의회하고 좀 더 적극적으로 소통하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해 나가도록 할 계획입니다.
네, 새로운 신도시도 들어서고 그리고 직장들도 들어서고 인구도 계속 늘어갈 거고 예술회관도 들어서고 전철도 많아지는데 이렇게 살기 좋아지는 모습 보면서 참 좋은데, 아까 종합병원 얘기하셨어요.
네. 네. 네, 예, 네.
인구가 이십만에 가까운데 종합병원이 없다니.
예.
네, 그렇죠. 이제 종합병원이 일반 병원 이제 한 백 병상의 병원이 있고, 우리 인근의 안양시라든가 어, 수원시, 뭐 서울, 강남 쪽에는 종합병원이 있어서 사실 그렇게 불편하지 않는데, 그래도 우리 시의 이제 자존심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그렇게 좀 추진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가까이 있으면 좋죠. 예.
네, 예.
시경계 넘지 않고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종합병원을 앞으로 열다섯 개 이 진료 과목에 이백오십 병상, 그리고 응급의료센터와 아, 건강검진센터를 이제 이렇게, 예, 다 이렇게 구비한 통합의학 이 전문 종합병원을, 어, 이론그룹, 황성주 박사 아시죠?
예.
예, 황성주 박사의 이론그룹에서, 아, 종합병원을 우리 의왕시에 설립할 계획입니다. 그 내년에 착공을 해서 이천이십팔 년 상반기까지 개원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우리 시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음, 지금 이렇게 옆에 자료 화면이 나가고 있는데 그게 방금 종합병원 자료 화면이었습니까?
네. 아, 그렇습니다. 저감도죠? 예, 예.
예.
네.
예, 저런 부-, 저 부지에 들어서게 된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더 쉽게 종합병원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된다.
네. 네.
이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백운호수공원, 워낙 유명한 호수공원이긴 한데, 예, 새 개장한다는데 어느 정도 있기에 이렇게 소개를 할 정도로 큰 새 개장인지 궁금합니다.
그렇죠. 예. 네. 네, 우리 백운호수는 의왕시는 몰라도 <laughs> 백운호수는 수도권의 시민들이 다 아시잖아요.
다 알죠. <laughs> 그렇죠. 예.
굉장히 유명한 이제 호수인데요. 어, 맛집과 카페 그리고 청춘 남녀들이 데이트하는 오리배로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아쉬운 것은 이제 호수 주변에 아, 시민들이 이제 쉴만한 공간이 없어서 아쉬웠는데, 이번에 그린벨트 훼손지 복구 사업으로 대대적으로 쭉 정비를 했습니다.
음.
기존의 창고라든가 비닐하우스로 난립되어 있는 이런 것들 전부 다 정비를 해가지고 축구장 한 세 배 규모로 이 천연잔디구장도 만들고, 아, 그렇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게 방금 말씀하신 부분인 거죠?
예.
저게 원래 들어서 있던 게, 예, 비닐하우스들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네, 그렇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다 이 전다 뭐 이렇게 난립되어 있던 것을 전부 다 이렇게 새롭게 이제 조성을 했지 않습니까?
예. 음.
아, 저게 우리 개장식 때 장면인데 유월, 어, 초에 이렇게 개장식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그때 한 오천 분의 시민들이 <laughs> 찾아오셨는데, 그 전에 웬만한 축제 같은 경우는 오천 분 정도 오시면 꽉 차거든요.
예.
그런데 워낙 이 저기 광장이 크다 보니까는 굉장히 이렇게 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온 것 같지도 않고, 이제 저게 보면 우리 산책로인데요.
아.
팽나무길과 메타세쿼이아 나무, 한 이십오 년, 삼십 년 된 나무들을 지방에서 공수를 해가지고 저렇게 산책길을 만들었습니다.
예.
저녁에는 야간 이제 경관 조명이 돌아가지고 연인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벌써 수도권에 많은 시민들한테 소문이 나가지고 많은 시민들이 찾아오는, 어, 그런 이제 좋은 이제 명소가 된 것 같습니다.
음.
앞으로 이, 이 우리 호수를 갖다 쭉 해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로 계속 이렇게 정비를 할 겁니다.
아, 더. 예.
예, 그 전에 이제 무민공원도 만들었고 백원호수 공원을 만들었는데 앞으로도 계속 이제 조성을 해가지고 야생화 단지도 만들고 인근의 산에 이제 전망대도 만들고 그리고 백원호수 안쪽에다가 아, 대규모의 음악 분수, 예, 화성의 동탄 호수공원이 음악 분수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보다 멋진 공원을 만들 계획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직접 하셨으니까 자랑, <laughs> 마치 자식 자랑하듯이 <laughs> 호수공원 자랑을 하셨는데, 예, 의왕 철도박물관이 이천삼십 년에 이제 개관한다고 합니다.
네. 네, 이천삼십 년 일월.
어떤 시설입니까?
예, 우리 의왕시의 이제 철도박물관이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만들어져 가지고 벌써 사십 년 가까이 돼가는데요.
예.
예, 그동안에 이제 연간 한 삼십만 명의 관람객들이 찾아오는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예, 너무 오래되고 협소해서 이것을 리모델링해서 확장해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어, 그런 여론이 오래전부터 있었는데, 이천십오 년도 십 년 전에 국토교통부에서 공모사업을 해서 국립철도박물관을 이제 입지를 선정한다고 했었는데, 그때 열한 개의 지자체가 이렇게 같이 참여를 했고, 우리 의왕시도, 어, 전국의 유일한 철도 특구 도시거든요. 우리 의왕시에 참여를 해가지고 우리 의왕시가 유력했었습니다. 그때, 어, 당선이 되기 일보 직전에 있는데 너무 과열이 됐다고 그래서 국토교통부가 갑자기 그 사업을 중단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이제 철도공사가 자기가 자체적으로 천억 원 정도를 투입해서 이천삼십 년 일월까지 이렇게 전면적인 리모델링을 하고, 규모도 기존에 이제 한 일 점 오 배에서 한 만 평 이상으로 이렇게 만들고, 우리 의왕시에서도 인근에 이제 도로를, 접근도로를 확장해주고 하는 이제 사업인데, 앞으로 이 철도박물관이 제대로 이제 개장이 되면은 연간 한 백만 명 이상의 관람객들이 우리 의왕시를 찾아올 거고, 그럼 우리 의왕시의 지역 경제도 굉장히 활성화될 걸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정말 이 좋은 사업이라 생각을 하고, 철도공사, 우리 의왕시, 한국교통대학교 등 관련 기관이 함께 협약식을 체결했는데 음. 앞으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특히 다른 나라들 가보면 이런 철도박물관들 같은 데 보면 굿즈라고 해서, 예, 어린이용 상품이기도 한데 어른들 많이 어, 사는 그런 상품들, 철도 기관차들 많잖아요.
네. 아, 예. 아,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방향까지 쭉쭉 펼쳐나가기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제가 이제 십 년 전에 일본에 이제 교토에 있는 이제 일본의 국립철도박물관이 거기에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한번 가봤는데, 어, 우리 아이들을 위한 이제 레일바이크도 있고 아주 다양한 이제 뭐 캐릭터라든가 상품들도 있고, 얘들 초등학교, 중학생 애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오더라고요. 네.
예, 맞아요. 예, 아이들이 찾아온 부모님도 같이 딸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아, 그럼요. <laughs> 네.
어쨌든 또 이렇게 볼거리 얘기했는데 어, 살기 좋은 도시라면 이렇게 시설도 좋아야 되지만 도시의 경쟁력은 아무래도 교육입니다.
네.
아이들 교육의 성과가 좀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제가 지난 이제 민선 오, 육 기, 그다음 팔 기 이제 세 번째 시장을 하고 있는데요.
예.
어, 지난 오, 육 기에부터 이제 제가 교육 분야에 대해 집중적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고 지원을 했습니다. 노후화된 학교 시설을 다 전부 개선해 줬고, 특성화 프로그램, 영재 프로그램, 동아리 활동 이런 것을 전폭적으로 지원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전국에서 유일하게 우리 관내에 네 개 일반계 고등학교가 있거든요. 그 관내 네 개 일반계 고등학교 전부 다 기숙사를 만들어줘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학업에만 전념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또 만들어줬습니다. 이번에 민선 팔 기에는 이제 세 가지의 이제 특별한 그런 차별화된 이제 정책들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예.
먼저 이제 진로, 진로 진학 상담센터. 우리 이제 중학생들, 고등학생들이 앞으로 대학교를 어디로 갈 것인지, 전공을 뭘 할 것인지, 그리고 이제 앞으로 직업을 뭘 할 것인지 굉장히 좀 이렇게 불확실하잖아요. 부모님들도 뭐 정확히 또 모르시고, 어, 그렇게 해서, 어, 우리 아이들이 이제 진로 진학에 대해서 상담을 하려고, 어, 강남의 유명한 컨설팅 업체에 가서 상담을 받으면은 그 사교육비 아주 엄청나게 만만치 않잖아요.
아시네요, 그거. 예.
네, 뭐, 한 시간 만을 갖다 상담하는데 뭐 육십오만 원을 지원, 어마어마하게 아주 깜짝 놀랐죠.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일반 서민들은 어, 감히 엄두를 못 낼 정도로 그렇게 부담이 되는 것인데, 그래서 우리 시가 그러면은 그런 전문 업체하고 직접 계약을 맺어가지고 그분들이 우리 의왕시 와가지고 일대일 상담이 좀 좋지 않겠는가 해가지고 이 년 전에 그렇게 예, 계약을 맺고 해서 우리 학부모들 그리고 학생들이 직접 이제 상담하면서 우리 아이들 학습 방법, 그리고 진로 진학, 그리고 이제 대학교 이제, 아, 입시를 앞두고서 정시나 수시의 전략이라든가 이런 것을 다 이렇게 직접 상담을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한 이천 명 이상의 예, 학부모 학생들이 상담을 받았는데 만족도가 무려 구십팔 퍼센트 이상에 이를 정도로 굉장히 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수학 클리닝 센터. 어, 영어 못지않게 수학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려워가지고, 어, 수학, 이제 수학을 포기하는 수포자 학생들까지 막 나오고 그러는데, 예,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수포자 학생들이 뭐 한 십오, 십오 퍼센트 이상 된다고 그래요.
누구나 치료받아야 됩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 학생들을 위해서 우리 시에서 수학 클리닝 센터를 만들어 가지고, 어, 전국의 현직 이 수학 교사들, 그 전문가들이 우리 의왕시에 오셔가지고 직접 학부모들, 학생들하고 또 상담을 하고 수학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쉽게 공부할 것인지 이런 것도 가르쳐주고, 그리고 이제 교구 이제 교자재를 통해서 체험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수학의 원리를 쉽게 터득하는, 어, 그런 것들인데, 이것도 역시 굉장히 호응을 얻고 있고요.
예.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래교육센터를 지금 현재 우리가 추진하고 있는데, 현재 이 사 차 산업의 혁명이 우리 일상생활에 아주 깊이 이렇게 파고들어오고 있잖아요.
에이아이, 에이알, 브이알, 드론, 뭐 이렇게 자율자동차, 로봇. 그런데 이걸 정작 이 공교육에서 제대로 교육을 못, 못 시켜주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시에서 이, 이런 이제 체험학습관을 직접 만들어가지고 서울에 가니까는 중랑구의 방정한 교육센터가 그러던데 굉장히 잘 운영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경기도에서 처음으로 우리 의왕시가 이걸 만들어가지고 우리 의왕시 학생뿐만 아니라 경기도의 모든 학생들이 와서 이렇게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직접 체험하고 원리를 공부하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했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많은 얘기하셨는데 빠뜨린 얘기들 <laughs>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그 부분도 좀 해주시죠.
네.
예.
어떤 거요?
음, 민선 팔 기의 성과 중에서 예, 큰 거 말고 이제 작은 거, 생활 밀착형 성과라고 해야 되나요?
예. 아, 빠진 것? 예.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얘기해 주신다면요.
예, 정말 이제 이런 이제 생활 밀착형 이제 이 사업들이 우리 시민들한테 굉장히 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열풍을 일으켜 있는 맨발 걷기 있잖아요.
어, 알죠.
예, 우리 의왕시 이제 조그만 규모의 이제 도시인데, 예, 지금까지 이제 스물두 개소를 만들었어요. 음. 황토길, 그냥 맨발 걷기길, 산길들 다 정비를 해가지고 했는데 시민들이 너무너무, 어, 좋아하는 그런 사업이고, 두 번째로는 버스 정류장에다가 냉온열 의자를 이백 개소를 설치를 했습니다. 겨울철에는 따뜻한 온열 의자가 되고 여름철에는 아주 시원한 냉방 의자가 되니 겨울철에 특히 우리 어르신들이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굉장히 히트 상품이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 팔십 세 이상 우리 전국에서 처음으로 하는 사업인데요.
예.
팔십 세 이상 어르신들한테 매달 십만 원권의 복지카드를 드립니다. 그걸 가지고서 이 어르신들이, 어, 식당에서 맛있는 식사도 하시고 고기라든가 제과 제빵 그리고 생선이라든가 과일을 사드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건강에 굉장히 도움되는 사업을 하고 있고요.
모든, 모든 팔십 세 이상 어르신들께.
예, 팔십 세 이상 어르신들 이제, 이제 다만 이제 제한이 있는데 기초연금 이제 수급자.
아,
그러니까 열 분 중에 한 여덟 분 정도가 대상이 되고 공무원 연금을 받으시거나 이런 분들은 이제 대상이 안 되는데, 예, 그럼 보건복지부에서 그렇게 예, 어느 정도 기준을 정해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마지막으로 우리 청소년들, 우리 초등학교 아이들을 전부 다 인바디 측정을 합니다. <laughs> 아홉 개의 초등학교 학생들, 한 사천 명의 학생들을 인바디 측정을 해가지고 키라든가 몸무게, 체지방 이런 것을 다 이렇게 측정을 하고, 음.
예.
여기 측정해 보면은 이 평균 아이들보다도 고도 비만 아이들, 그리고 또 키가 또 이 잘 안 큰 애들 있잖아요.
그렇죠.
저성장의 아이들, 이런 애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우리가 육 개월 동안 집중적으로, 어, 성장 관리를 해줍니다. 이 뭐 이렇게 운동요법이라든가 식사요법이라든가 이 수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리를 해줬더니 육 개월 지나니까 다 정상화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 학부모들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이런 사업들이 정말 이렇게 소소하지만은 우리 시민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김성제 시장님, 시간이 훌쩍 지나가서 저희가 이제 인사를.
아, 벌써 그렇습니다.
<laughs> 어쨌든 제가 느끼기에는 의왕은 살기 좋은 도시고 앞으로 더 살기 좋은 도시가 될 것 같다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이천삼십 년도에 우리 의왕시가 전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제 목표가 그겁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꼭 그렇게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성제 의왕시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OBS뉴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